아,
아, 이제
진짜 잘 먹었다.
배불러. 아.
이제 와인, 와인 파티 하면 되는 건가?
자자. 자자 이제.
뭐, 뭘 자요?
아.
같이 청소하고.
아니, 집에 가.
너 잠옷 챙겼어, 잠옷.
같이 청소하고.
집에 가셔가지고 이제.
어, 이거 자고 가라고 잠옷 준 거 아니에요?
야, 청소를 왜 해? 아직 끝나지가 않았는데.
그 아이씨 짐입니다. 이게 종이 아이씨.
두부 자. 두부 코 자.
아, 진짜. 이 언니 오빠들 왜 이럴까?
일로와. 일로와.
두부 일로 와.
여기.
아니, 저희 그래도 동거를 하는데 저희만의 밤이 있어야죠.
같이 하자. 같이 같이
아니야, 니네
야,
동거하자.
둘이 무슨 일이 있을지 알아.
두부도 갈 생각이 없어.
아니 그러면 우리 방도 많으니까 우리 여기서 잘게.
그래, 우리 여기서 잘게.
거, 아니 거실에서 잘게.
아, 그리고 우리가 정리 좀 도와주고 갈게.
정리만 도와주고 가는 걸로.
아 이거 봐. 야, 두부. 아 두부 봐봐.
누야.
거기다 방울 달아주고 싶다.
두부 봐 두부.
짤랑짤랑하게.
집에 가, 집에.
안 간대.
두부야.
두부가 갈 생각이 없네.
야, 두부부터.
티, 야 티비 좀 켜봐.
가자, 가자, 두부
두부야.
아니
가자.
생각이 없네.
집에 가.
놔둬.
아, 두부 놀랬잖아.
집에 가자.
두부야.
놔두라고.
가자, 가자.
안돼 안돼. 아 왜 놔둬.
아니, 뭘 가래 자꾸. 네가 불러놓고.
놔두라고. 씨.
언니 갑시다. 언니 가정 있는 사람이고.
아니, 니네가 가 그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래 니네 가면 되겠다.
어?
아이고, 아이고.
저희 저희 집인걸요?
우리가 여기 있을게.
그래, 우리 여기 있을게.
저 저희 집입니다.
같이 사는 걸로 해 그냥.
니네 집이라고?
아, 여기 다섯 명이요?
두부 가고 싶대, 가고 싶대, 가고 싶대, 가고 싶대. 가고 싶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두부 왜 이렇게.
아, 싫어.
야, 두부 가자.
아, 가기 싫어.
가자, 가자.
가기
아,
오빠 집 밖에 아니야.
싫어. 다시 또 그러는 거야.
약속해.
둘이 있고 싶다는데 빠져주자.
내일 또 온다.
내일도 오세요. 예, 예,
네, 네, 네.
내일
예, 예.
다음에,
아침 여덟 시에 온다.
예, 오세요.
아, 문 잠가놓지 마.
아,
진짜.
아, 다음에, 다음에,
아, 아, 다음에 단계 또 우리 또.
아, 근데 진짜 너무한다.
너무 좋아.
잘 자.
아.
아, 진짜 가?
예, 잘 갈게요, 예.
너무 좋아.
아, 진짜 가, 우리?
어, 진짜 가.
진짜 가?
양심 있으면 썩 가세요.
아, 아, 근데 또 그리고 아 그거네.
또 와, 그리고 또 와.
니네 우리 보내고 뭐 다른 거 좋은 거.
우리 좋은 거 해야 돼.
잘 자.
예, 예, 좋은 거 해야 돼요.
좋은 거 해야 돼.
예, 좋은 거 해야 돼요. 예.
우리 또 구경하면 안 되겠지? 조카
아,
예,
생기냐?
Love, love, love.
예, 예, 러브, 러브, 예, 예.
야, 아까 니네 대추랑 밥 많이 받았더라.
아, 아, 아. 혜순아, 진짜 나 삼십 분만 쉴게. 청소해야 되는데 삼십 분만 쉴게.
아, 나 오늘 느낀 점이 있다.
뭐.
집들이는 한 번만 하는 거야.
아, 정말 난 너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꼈다.
인생에서 한 번. 왜?
다른 사람은 감당하기 힘들어.
그러면 우리 저거 치우는 걸 하, 요리를 하느라 너무 힘들었어, 내가. 우리 멋진 동훈 오빠가 해주면 정말 좋을 텐데. 어디서 처 자는 척을 하네? 저걸 동훈 오빠.
그거 해주면 나, 나 뭐 받을 수 있는 거니? 너에게?
시 써줄게.
시?
응.
진심을 담은 진실한 시.
시. 시.
시. 여기서 자.
아니야.
나 시 받고 싶은데?
아니야. 갑자기 써주기 싫어졌어.
아, 왜? 시 안 써줄 거야?
응.
여기 이거 그냥 치울 거야?
그러니까 치울래. <laughs> 치라는 건 마음을 주는 일인데.
그러니까.
아, 생각해보니까 아닌 것 같아. 밀당해야지.
와, 그 장미는 어떻게 한 거야, 연어 샐러드?
그 돌돌 말아서 또 하는 방법이 있지.
아, 대단해. 선생님 오늘 엄청 고생했겠네. 요리 손질하는 것도 어려웠을 텐데.
당연하지. 오빠는 오늘 뭐 했어?
개꿀잼. <laughs> 꿀잼.
저거 한 군데만 잠근 거 아니야? 어차피?
어.
잠그는데 두 시간이나 걸렸어?
어. 네, 자, 쉬어. 그 정도면 했어. 많이 했어.
아니야.
아,
고생은 오빠도 하고 나도 했는데 같이 해야지.
눈물이 흐르네.
왜 그러냐? 죄 지은 사람처럼 갑자기 한다고.
어, 어.
고마워.
나도 고마워.
장을 봐줘서 고마워.
요리해줘서 고마워. 집들이는 다시는 하지 않는 걸로.
진짜 앞으로 내 인생 집들이 마지막이다. 이사를 가지 않을 거야 그냥.
<laughs> 좋은 생각이야. 현, 나는 다행히 엄청난 쏟아지는 잠의 고비는 넘었거든?
너 하자.
운동할, 운동할 거야, 이나?
또 달밤에 체조.
뭐야, 뭐야. 무원! 네, 화이팅!
와. 아. 참. 팔굽혀펴기 하나만 해봐라.
음.
하나도 못해?
아! 아, 아, 아.
와, 하네.
힘들다.
그치?
하나 해야
나랑 대결하자. 어때? 나도 다리 이렇게 하고.
내가 못 부를 거 아니야.
아, 난 다리 피고 갈 건데 그럼.
나 이거 많이 못해, 피곤해.
피곤해.
와, 운동하는 여자. 와, 진짜 땀났어, 너.
그래, 땀났어.
와.
꾸피고 몇 개 하는데?
한 세 개 할라나? 아.
와, 오빠.
아.
이래서 여자가 현명해야 돼.
왜?
현명한 여자는 남자를 변화시킬 수 있다 이거야. 나를 봐. 그게 자기 전에 운동을 하고 자니까? 이 남자도 자기 전에 운동을 하고 건강을 되찾고. 얼마나 좋아.
너 덕에 진짜 난 너무 행복하다. 땀 흘리는 모습 보니까 더 예쁘다. 와.
아휴, 자야지.
지금 이 순간 <laughs> 지금 여기
간절히 바라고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날 묶어와줘.
미친놈아, 핸드폰이 있는데 뒤질래? 간절한 기도 허락하소서. 우!
내가 잘못했어.
잘못했어? 그럼 어디 한번 신나게 놀아볼까 오늘 밤? 퍼퍼퍼퍼 오빠 다시 돌아오. 동훈이 팩 누가 줬어?
희선이
우리 동훈 오빠 얼굴이 나날이 갈수록 못생겨지기 때문에
언제 내 희선인가?
제가 내조를 하려고 이렇게 줬죠. 야, 파티용품 아깝게 진짜. 오빠가 샀잖아.
제발.
자, 이거 슬로우 모션 걸어주세요. 너무 예쁘겠다.
제발.
지금 이 순간 내 모든 것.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못 지워. 여기다 뿌리면.
오빠한테 뿌릴 건데?
아니 아니 아니, 그건 안 돼. 그건 여기 안 여기 안 돼, 여기 안 돼, 여기. 그건 안 돼. 그건 위험해. 그건 밖에서 해야 돼. 아까 살짝 뿌려봤다가 큰일 날 뻔했어. 아우!
오빠 자.
어, 네 방은 불이 작다.
세레나데?
여수 밤바다 이 조명에 끌린 아, 이 거리를 너와 함께 너와 함께 좋아하는 노래 뭐 있어?
어, 슈퍼키드의 그리 쉽게 이별을 말하지 말아요.
그리 쉽게 이별을 말하지 말아요. 뚫린 입이라고 쉽게 말하지 말아요. 우리 했더니 아,
피곤한가 보다.
아, 아! 우리 희선이가 꽃 뿌려줬으니까 난 예쁘게 뿌려줄게. 그리워요. 개츠비, 개츠비. 보통 이런 꽃을 하면 예뻐지기 마련인데 꽃보다 예쁜 꽃이 있어서 예쁘게 됩니다.
그건 바로 본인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이선, 잘자.
어, 고마워.
음.
아.
뭐야?
아, 뭐야, 뭐야, 뭐야. <laughs> 뭐야, 이걸 어떻게 알아? 아. 해다! 야, 우리 동일이 시작하자. 앉아, 그대로 앉아.
서로 밀치지 말자.
그래.
다 여덟 시로 맞춰놨나 봐.
아! 해다! 아! 아! 음.
아, 왜 사람을 심란하게 해.
새벽에 왔다 간 건가 그러면?
아니, 무슨 산타클로스도 아니고 시계를 한 대 박으라도 가냐. 나 새벽에 씨, 와.
나 그, 너무 잘 잤는데.
귀찮아 죽겠다.
어? 와, 설마? <laughs> 국가? 아니, 내가 나왔어. 귀여워. 와, 이걸 못 찾을 뻔했다.
오셨다. 그분이 오셨다. 나의 승리다. 넌 끝났다. 안녕하십니까.
흥났는데.
오셨어, 오셨어.
두 분 다 기상 미션 하느라 고생하셨고, 희선 씨는 몇 개 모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너무 많아서 계산이 안 되는데. 저 스물여덟 개요.
동훈 씨는 네, 그러면은 여섯 개 차이로 희선 씨 승.
저는 스물, 스물두 개입니다.
와.
이겼다. 해장국.
동훈 씨한테도 해장이 주어지긴 합니다.
뭐? 왜요?
주어지긴 합니다가 이상하다.
어, 있긴 있네?
아, 아, 이거, 아, 진짜 맛있겠다, 해장국. 아, 향 봐.
우와, 해장국은 희선이 거네.
아, 아, 아. <laughs>
<laughs>
이게 뭐예요? 아, 거짓말하지 말아요. 이게 누가 이렇게 해장해?
와, 흥자 상품, 순댓국, 꿀물, 숙취해소 음료. 와, 음료를 세 개씩이나.
저는 <laughs> 이거 맞는 말이에요. 이런 거 어떻게 조사하세요? <laughs> 미국 Prairie oyster 이렇게 해장을 해요? 오바마가 이렇게 해요? 알겠어. 저 prairie oyster 케찹 한 스푼, 추는 뭐 향신료니까 한번. 그리고 난생 처음 보는 우스터 소스 타바스코. 타바스코를 왜 넣어? 이거를 이렇게 섞어서.
진짜 오래 살고 볼 일이다, 야.
음! 아, 맛은 피자 맛인데? <laughs> 어, 향이랑 다른데?
아, 와, 멋있다.
음. 피자가 액체로 먹는 느낌? 좋네. 그리고 <laughs> 푸에르토리코 겨드랑이에 레몬즙 바르기.
이거는 우리 희선이가 해줘. 벌칙이라서 나, 나 이렇게 나 얘기해야 돼.
아니 본인이 본인 손을 아 어떻게 저걸 봐! 아침부터 와우!
음.
아 뭐 음이야.
<laughs> 뭐? 뭐?
어디 어디쯤에 있어? 어.
거기 거기. 음.
여 여기?
예.
우와 우와.
빨리 해줘. 푸에르토리코 풍습 너 무시하니?
아니 잠깐만, 이 제작진들이 변태 아닙니까? 무슨 아침부터 겨드랑이도 남의 그걸 바르고 앉아있어. 이게.
나라의 문화야.
아, 야, 겨털이 너무 많이 보여. 표정이 왜 그래, 오빠?
나 해장이 되는 나는 심각하게 고려하는 거야. 예.
왜 그러고 살아? 야!
아, 이거는 어느 정도 해장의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폴란드의 피클 국물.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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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좋은 피클이야 근데.
아! 피클 냄새 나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많이 따랐을까?
아!
아, 근데 정신이 좀 들어요. 당연히 들어야겠지?
어, 당연히 들지.
<laughs> 아, 삼 개국의 해장법을 동시에 하니까 굉장히 효과가 있습니다.
뭐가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다 마음에 안 들었지. 마음에 들 리가 있냐 이게?
응. 근데 우리 진짜 리얼리티다. 오빠 눈곱도 안 떼고 방송하네.
차라리 깨.
어? 날계란인가?
아니야. 세게 치라고.
왜 안 되지?
아, 세게 치라고. 내가 지금 세게 안 치. 아, 세게. 세게 쳐. 한 번에. 아!
오늘도 동훈이는 마음이 아픕니다. 우리 마음이 아픈 동훈이를 위해서 여러분들의 후원이 필요합니다. 구독하기 눌러주세요.